네, 안녕하세요. 자, 오늘은 저처럼 초보 유튜버 분들에게 꼭 필요한 마이크 한 가지 소개해 드리려고 영상을 또 찍고 있습니다. 자, 이 제품은 SYNCO D30 샷건 마이크고요. 상자를 열면 케이스도 정말 고급지네요. 자, 케이스 안에는 이렇게 설명서, 그리고 충전 케이블, D30이랑 카메라랑 연결하는 잭이랑 스마트폰이랑 연결할 수 있는 잭도 같이 들어있습니다. 자, 그리고 마이크는 dead cat이랑 쇼크 마운트에 같이 결합이 되어 있고요. 자, dead cat과 쇼크 마운트를 분리하면 자, 요런 형태의 샷건 마이크. 일단 무게는 85g이라 그랬는데 지금 무게는 86g이 나왔고요. 그리고 dual shock mount랑 같이 무게를 재면 145g. Dead cat까지 완전체로 이제 무게를 잰다면은 166g으로 풀 장착해도 그렇게 부담 가지 않을 정도의 무게니까 장시간 사용 시에도 그렇게 크게 부담되진 않으실 거라 생각됩니다. 따로 배터리를 넣지 않고 배터리가 내장되어 있기 때문에 C타입으로 충전하고 2시간 충전하시면은 최대 30시간 사용이 가능합니다. 보조 배터리로 이제 충전이 가능하고요. 자, 그리고 밑에 전원 버튼을 꾹 누르시면 녹색불이 켜지고요. 자, SYNCO D30은 low cut 기능이 있는데요. 75Hz, 그리고 한 번 더 누르면 150Hz low cut 기능이 있고, 그리고 뒤에는 아날로그 gain knob가 있고요. 마이크 증폭기와 헤드폰 증폭기를 동시에 제어할 수 있습니다. 그리고 후면에는 이렇게 이어폰을 연결해서 실시간 모니터링을 할 수 있고요. 그리고 dual shock mount는 카메라에 마운트 했을 때 앞뒤로 조절이 가능합니다. 그리고 아이폰이나 갤럭시 같은 스마트폰에는 라이트닝 젠더 케이블, C타입 젠더 케이블을 별도로 구매하시면 바로 연결해서 사용 가능하고요. 네, 지금은 ZV-E10 내장 마이크로 녹음된 제 목소리를 듣고 계십니다. 네, 지금은 ZV-E10에 SYNCO D30을 연결해서 녹음된 제 목소리를 듣고 계십니다. 좀 잘 들리실지 모르겠네요. 좀 전에는 gain값이 0이었고요. 지금은 gain값이 마이너스 10 최대로 내렸고요. 지금 목소리는 조금 더 작아졌을 것 같은데요. 자, 이번에는 gain값을 한 7 정도로 올려볼게요. 자, 지금은 소니 ZV-E10에 SYNCO D30을 연결해서 녹음된 제 목소리를 듣고 계십니다. 지금 gain값은 7 정도 되고요. 이번에는 최대 15로 맞춰서 한번 들려드리겠습니다. 네, 지금은 ZV-E10에 SYNCO D30을 연결해서 녹음된 제 목소리를 듣고 계십니다. 지금 거리는 한 1m 정도 되고요. 지금 목소리는 좀 크게 들리실지 모르겠는데 잘 들리시나요? 컴퓨터 본체가 좀 더 가까워요. 그래서 아마 본체 팬 돌아가는 소리가 조금 들어가긴 하는데 이 구조상 좀 어쩔 수가 없어갖고, 자, 이번에는 gain값을 최대로 놓고 low cut 기능을 한번 켜볼게요. 자, 이번에는 75Hz low cut이고요.
좀 차이가 있으실지 모르겠는데요. 자, 이번에는 75 low cut. 자, 이번에는 150Hz low cut. 차이가 있을까요? 저도 지금 결과물이 좀 많이 궁금한데요. 자, 이번엔 마지막으로 overdrive. 자, 이번에는 SYNCO D30의 모든 기능을 다 키고 지금 녹음하고 있고요. 좀 차이가 있을 것 같긴 한데 과연 어떤 차이가 있을지, 좀 차이가 확실히 느껴지시나요? SYNCO D30 같은 경우는 야외에서도 많이 사용하시기도 하지만 집에서나 또 ASMR용으로도 사용 가능하니까요. 얼굴 위에 마이크를 설치하게 된다면 어떤 느낌일지 소리 한번 들어보세요. 금방 다 먹었네. 자, 정말 이 마이크가 영상 만드실 때 선택이 아닌 필수가 되어버린 것 같은데요. 20만원 초중반대이면서 수음력 좋고 가성비 뛰어난, 그리고 또 알루미늄 body라서 견고하고 고급스럽기까지 한데요. 자, SYNCO D30 요 마이크에 대해서 좀 궁금하시거나 구매하실 때 제 영상이 조금이라도 도움이 되셨다면 정말 좋을 것 같습니다. 자, 그러면 또 다음 영상에서 인사드리겠습니다. 감사합니다.